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반입니다. 영상을 촬영하는 이 날은 제주도 여행 마지막 날이었던 11월 29일이고요. 지금 제가 간 곳은 강선장 당일바리라는 식당이거든요. 당일바리의 뜻은 당일 잡은 생선을 말하는 제주도의 방언이라고 하고요. 저는 여기 현지인의 추천을 받아서 갔는데 뭔가 이게 평점도 그렇게 많지가 않고 그래서 좀 많이 의심을 했는데 여기서 먹었던 방어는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먹은 방어 중에 제일 맛있었습니다. 방어 좀 많이 드신 분들은 좀 깜짝 놀라실 거예요. 원래 방어 색깔이 저랬나 싶을 정도로 방어가 굉장히 핑크핑크 블링블링 하잖아요. 우리가 알고 있는 방어는 보통 보면 황가장도 저기 좀 신기해서 보고 있는 거예요. 색깔이. 우리가 알고 있는 방어 색깔은 정말로 뭔가 좀 약간 거무튀튀하고 불구스름하고 <laughs> 그런 것들인데 너무 블링블링해요, 핑크빛에. 그래서 저게 당일 잡아서 나오는 방어라서 저런 사운드라고 해야 되나, 저런 색깔이 나올 수가 있는 거고요. 맛은 제가 지금까지 먹었던 방어 중에서도 제일 맛있었습니다. 먹고 진짜 울 뻔했고요. 좀 특이한 거는 저기 기름장을 주더라고요. 그래서 기름장이랑 먹어봤는데 기름장이랑 저렇게 김을 싸먹은 건 조금 파이였던 것 같고, 기름장만 살짝 묻혀서 간장 와사비랑 같이 먹으니까 기름이 좀 퍼진다고 해야 될까, 굉장히 맛있었습니다. 더 신기했던 거는 저기 보면 알겠지만 <laughs> 아니 사장님이 저 뱅에돔을 먹으러 맨 처음에 갔었거든요. 근데 뱅에돔을 그냥 서비스로 구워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뱅에돔을 이렇게 구워서 서비스로 주는 것도 굉장히 웃겼는데 먹으면서도 굉장히 맛있게 먹었습니다. 확실히 돔은 돔이라 그런지 구웠는데도 그 쫄깃쫄깃한 식감이 굉장히 일품이었고요. 저렇게 다 먹어서 가격은 한 얼마 정도 나왔다, 이거는 제가 안 내서 모르겠는데 한 14만원 정도 나왔던 걸로 기억합니다. 소주 4병 깎고요. 그리고 좀 아쉬웠던 점은 매운탕에 여긴 산초가루가 없더라고요. 의외로 제주도 식문화가 좀 슴슴하게 먹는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 먹고 2차로는 또 약간 그런 일본식 선술집 꼬지집에 왔고요. 여기는 무지개라는 곳인데 여기도 나쁘진 않았습니다. 근데 제주도의 그런 모든 영업 술집의 특징이라고 해야 될까? 좀 마감을 일찍 하거든요. 그래서 조금 느긋하게 즐기고 싶었는데 그렇지 못했던 아쉬움이 조금 들고요. 그걸 떠나서 이 가게는 되게 기억에 남았던 게 양배추가 정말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알고 보니까 그 제주도 양배추 이게 드셔보신 분들 알겠지만 식감이 좀 뭐라고 해야 될까? 일반 양배추하고 다른 조금 더 이렇게 아삭한 그런 식감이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서비스로 나온 명란젓을 아보카도에 이렇게 해서 나오는데 약간 보기에는 예쁜데 그냥 맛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냥 명란젓에 약간 올리브오일 넣어갖고 구운 아보카도 맛 그대로입니다. 여자들이 좋아할 법한 그런 맛이라 보면 되고요.
그래서 이날 마지막 날은 아까 봤던 강선장 다붕, 아 발음이 안 돼, 씨발. <laughs> 강선장 다금 당일바리에서 이렇게 먹고 이렇게 왔는데, 결론적으로 여기서 먹었던 제주도에서 굉장히 맛있는 식당을 많이 갔지만 이 강선장도 정말 괜찮은 그런 횟집이었습니다. 로컬 사람들만 아는 곳이라서 일단은 이게 구글 맵에도 아직 평점도 등록이 안 된 곳인데 강력 추천할 만하고요. 그리고 여기 있는 특방어는 진짜 제 인생에 가장 맛있는 방어로 아마 시간이 지나고 나서도 좀 많이 기억이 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
그럼 잘 팔리겠다. 근데 네가 벗으면 안 팔리겠다. <laughs> 그게 문제야. 그게 문제야. 그렇지. 그게 문제야.
결국 이렇게 술 먹고 결국에는 심하해서 지금은 이제 집에 돌아온 상태고요.
내가 벗어도 안 팔린다는 게 문제다, 근데. <laughs> 아, 형이 벗어도 그렇게 팔리지 않을까?
여튼 이런 식으로 해서 마지막에 제주도 방문했던 브이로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